한샘 홈케어 자녀방 케어. 아이의 재능이 피어나고 꿈이 자라나는 공간 자녀방. 면역력이 약한 아이도 마음껏 꿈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유해 물질을 막아주는 환경 케어가 필수입니다. 자녀방 케어 서비스. 공기를 오염시킬 수 있는 에어컨 공기청정기는 분해하여 세척 살균하고, 매트리스는 진드기를 제거하고 살균합니다. 외부 공기와 자외선이 들어오는 창엔 단열 필름과 외풍 차단을, 공간 살균, 커튼 조명 케어, 유모차 살균, 카시트 살균, 장난감 살균, 침구류 살균까지 차별화된 케어로 아이를 위한 건강한 환경을 완성합니다. 속까지 건강한 자녀방. 모르면 편하지만 알면 건강합니다. 당신의 집은 더 건강할 수 있습니다. 한샘 홈케어.